일단 뱉고 나서 후회하는 사람들. 너무 많은 말로 세상이 오염되고 있음을 깨달은 사람이 점점 늘고 있다. 사람들은 일단 뱉고 나서 후회한다. 수지는 이렇게 말했다. 남자친구와 싸우고 나면 혀를 깨물고 싶다니까요. 나중에 꼭 후회할 말을 하게 되거든요. 어떤 판매사원은 이렇게 말한다. 가격 이야기만 나오면 자꾸만 먼저 깎아주겠다고 해버리는 바람에 제가 다른 판매원에 비해 할인율이 높아요. 상사에게 혼이 날 걸 아는데도 손님이 비싸다고 우는 소리를 하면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니까요. 사람들은 누군가에게 말을 좀 아끼라는 지적을 받아도 쉽게 납득하지 못한다. 귀로 들리는 것만 효력이 있다는 착각 때문이다. 이들은 입 밖으로 내지 않은 것이 입 밖으로 낸 것보다 더 많은 뜻을 전달할 수 있음을 이해하지 못한다. 상황이 이러니 자신이 말을 너무 많이 한다는 사실을 자각하는 사람만이 입을 다물 수가 있다. 그리고 의식적으로 입을 다물면 놀랍도록 조용한 세계에 들어설 수 있고 상대와 나 모두에게 예상치 못했던 효과가 나타난다. 떠들기만 하면 들을 수가 없다. 한 여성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다. 점심시간에 옆자리 동료와 커피를 마실 때면 주로 상사나 동료 험담을 했어요. 그런데 어제는 그냥 조용히 동료의 이야기를 듣기만 했더니 어느 순간 험담이 고백으로 바뀌더라고요. 이혼한 사실부터 두 아이들 이야기, 집을 판 이야기까지. 집을 팔아야 할 정도로 형편이 어려운지 몰랐는데 말이에요. 몇 년 동안 매일 함께 점심을 먹고 커피를 마시며 수다를 떨었던 동료가 집을 팔아야 할 정도로 형편이 어려운데도 까맣게 모르고 있었다니. 이게 다 그동안 너무 많이 떠들고 너무 적게 귀를 기울인 탓이다. 입을 다물어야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 있다. 혼자 끙끙거리며 힘들어하던 이 동료는 고민을 들어준 상대가 얼마나 고마웠을까? 이렇게 듣기만 하다가 혹시 꼭 해야 할 말을 하지 못한 건 아닐까 찝찝할 수 있다. 하지만 염려 마라. 우리가 하는 말의 50%는 마음 편히 삭제해도 좋다. 갈등 상황일수록 침묵은 효과가 크다. 누군가 당신에게 이런 멍청이 같으니 라고 꾸짖었다고 해보자. 화가 나서 바로 맞받아치고 싶을 것이다. 미국의 영부인 엘리너 루즈벨트는 이렇게 말했다. 당신의 동의가 없이는 아무도 당신에게 열등감을 느끼게 할 수 없다. 깊이 되새겨볼 가치가 있는 말이다.
그렇지만 우리는 감정이 상하면 즉시 반사적으로 생각 없이 대꾸하고 언쟁은 점점 심해진다. 그러나 자신이 동의한 것만 자신에게 돌아오는 법이다. 상대가 당신을 멍청이라고 하건 말건 그게 사실이 아님을 당신이 알고 있으면 되는 것이다. 침묵의 효과를 아는 한 여성 팀장이 말했다. 언쟁이 건설적인 차원을 벗어나면 무조건 입을 다물어 버립니다. 그게 최고예요. 말 안 하는 사람과 한번 싸워보세요. 싸움이 되나. 싸움 자체가 성립되지 않으니 상대는 밖으로 나가버린다. 바람직한 결과다. 또는 상대도 진정하고 보다 객관적인 차원에서 대화를 하게 된다. 더욱 바람직한 결과다. 하지만 이런 상황일 때 주의할 것이 있다. 침묵에는 건설적인 침묵도 있고 파괴적인 침묵도 있어서 어떤 침묵은 오히려 관계를 악화시킬 수도 있다. 상대의 말을 듣지도 않는다거나 말없이 노려보는 침묵은 좋지 않다. 입은 다물더라도 상대의 말을 경청하고 있다는 느낌이 전달돼야 한다. 코르넬리아 토프 저 침묵을 배우는 시간 중.